안녕하세요. 초코예요. 오늘은 얘를 만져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아니.
아무에 아니에요.
풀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주세요.
어?
네.
그 아줌마는 대체 뭐야? 망명이거든요. 현지하고 화면을 키래요. 전화번 야, 너 그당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근데 아까 전에 야 그거 하지 말라는 건 여러분한테 한 겁니다. 손 사람이
어차피 손님 빵명이거든.
하고 우리가 저 아줌마가 말한 겁니다.
에이, 아파.
제대로 좀 해.
아니야, 친구들 한 명 있어.
에이.
형이야.
하지 마.
이름이 누군데?
들어온 한 명도 없어요. 응.
이렇게 한 거야지.
여자님 실친하면 좋은데.
빨간색이 없으니까
뭐라고?
아니야.
마지막 그거 아니야.
보고 있는 슈가.
누나, 재밌게 해줘. 재밌게 해야지, 그래야지 소문낼 거야.
야, 뜨거운 과일 뭐게요?
모르겠어.
바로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을 거예요. 먹으면 물이 짜다다 가리예요. 그 과일이에요. 뭐냐면 바로 배입니다. 배. 근데 아무도 못 맞췄네요.
그냥, 응.
없으니까.
바로 방다이 투명 방다이.
장나이는
아, 내일 감.
정면은
블랙초코 재밌다고.
소개 실시간, 아, 소개 실시, 소개 영상, 뭐, 그거 편집해가지고 얼른
올리지. 근데 육주가 뭐야?
뭐야?
육주는
이거 뭔지 알아요? 반짝이에요. 반짝이 여기 보면?
안 돼.
왜?
반짝이 너무 많이 묻어.
조금만. 조금만.
응, 안 돼. 하지 마!
에헤.
지워버려.
좀 재밌어.
너 그리고 누나 얼굴, 내 얼굴, 나 한번 확인해 봅시다.
어? 왜? 어?
요호.
여러분 있잖아요. 제가 존경하는 분.
응. 숨기게 했는데.
안 돼.
됐어? 어. 근데 언제까지 해?
사람 한 명 들어오고 다시 나가실 때까지.
응.
돼요.
제발 한 명만 들어와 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제발 딱 소통 한 번만 해주셨으면 해요.
구독 딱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야, 이거 이쁘다.
진짜?
야, 이 액괴의 이름을 지어주시.
뜨끈뜨끈해.
얼음에
둘이 엄청난 시간을 하고 있어요. 한 시간이나 켰는데 어떻게 한 명도 안 들어올 수가 있나요?
한 시간 정도는 아니 지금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키스를 한번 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한번 맞춰보세요. 너가 허니코패스. 참고로 허니는 허니코패스입니다.
줄임말.
어?
줄임말.
네. 허니코패스가 사이코패스 맞지?
옛날에 그 핸드폰을 들고 막 돌아다니면서 같이 해도 되냐고 사람 막 10명, 20명 좀 됐던데요. 10만 명은 아니겠지?
독자 11, 10만 명.
튀겼네.
어?
튀겼네.
뭐가?
액괴.
뭐라고?
액괴 튀겼잖아.
나가지. 우리 그 귀한 한 명 와주세요.
내가 한 명 들어오면 말.
아니, 왜 오셨다 가셨다 하지?
그러게. 아까 손님 한 명 오셨는데.
쌍.
아니, 좀 와주세요. 잠시만. 적당히 이렇게 해볼까? 올려볼까? 에이, 바빠.
에이. 혹시 나랑 싸웠던 분 아닌가?
아니야.
왜?
오잉. 아, 그 귀한 손님을 못 놓치다니.
지금 실시간 켜.
엄마한테 얻어 터지기 전에 나와.
여기.